우리 일월 일일 우리 이천이십사 년 첫날 하나님 앞에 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첫날 첫 페이지를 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 장, 찬송가 오백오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백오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더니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일월 일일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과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멘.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이하 말씀입니다. 새벽 오일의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가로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아멘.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날에 삼백육십오 일 중 첫날이 오늘입니다. 예수님의 인생 목적을 생각하며 자신의 인생 목적을 우리가 생각해보는, 상기해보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삶과 사명, 그리고 시간을 우리가 보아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짧은 삼십삼 년의 삶을 사셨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사명을 모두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자신을 보내신 목적을 성취하셨고 모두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서의 마지막 고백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을 주목해보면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맡기신 일을 모두 이루시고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예수님뿐 아니라 모든 사람을, 사람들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그분은 참 인간이셨기에 시간과 장소의 제약을 받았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자신에게 막 맡기신 이 사명을 마지막 아담이 되어서 되시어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잘 관리하고 사용하는 것이 절실하셨을 것입니다. 그분은 어떻게 시간을 보내셨을까요? 예수님의 일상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그렇게 사셨는지 명확히 우리는 알 수 없으나 반복되는 패턴, 즉 루틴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되고요. 유대인의 생활 리듬을 고려해 보면 예수님의 일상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신 것은 하나님과의 대화였습니다. 기도라고 하죠. 예수님께서는 이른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그 전날 늦게까지 사역하셨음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리하셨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른 새벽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찾아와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얼른 저들에게 가셔서 병자도 고치시고 가르침도 주시지요. 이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할 것이다. 내가 이를 위해 왔노라 라고 대답하십니다. 이른 새벽에 기도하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아오는 수많은 무리를 뒤로하고 다른 마을로 가자고 하십니다. 그리고 주어진 사명을 위해 인기나 어떤 요구, 필요가 아닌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에 일에 온 마음을 두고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에 집중하셨습니다. 내가 왜 왔는가? 내가 무엇을 위해 왔는가? 여기에 집중하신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아멘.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사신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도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 방향, 비전은 분명합니까? 그 일을 위해 여러분은 오늘도 눈을 뜨고 이천이십사 년도가 그렇게 여러분 나아가고 있습니까? 시작하는 이 즈음에 우리가 분명히 그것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천이십사 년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그 목적이 곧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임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며 우리의 마음에 그 비전, 그 목표를 향한 열망이 매일매일 끓어오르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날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하야 캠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주님의 나라에 아버지 하나님 뜻을 이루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이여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를 귀하게 여기며 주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